좋지만 김구가 약간 악인처럼 묘사되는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이 부분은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세미나의 또 다른 주제가 김구예요.
<laughs>
네.
아.
그래서 부제가 뭐였냐면 위험한 김구 그 비밀 비망, 비망록의
위험한 거 김구 비밀.
네.
진실이라고 이제 발표가 있었는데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김구는 대한민국 설립을 반대한 사람이 명확합니다.
음.
명확하다고 하잖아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조선 정치정세 의정서에 김구가 사인을 한 거예요. 북한에 가서 김일성과 합의를 해서 결론지었던 조선 정치정세 의정서에 사인한 내용의 핵심은 뭔지 아세요?
야.
소비에트식으로 한반도를 통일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김구가 저지른 가장 큰 잘못은 통일만 되면 공산주의가 되든 자유민주주의자가 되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네. 야.
말 그대로 통일 만능주의자였다는 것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현재 우리 체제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닙니까?
이재명하고 똑같네.
이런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김구는 대한민국의 설립을 방해했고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의 가장 기본이 되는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한 사람이에요.
방해. 부정한 사람.
그러게요.
자유민주.
그러니까 통일을 위해서라면 모든 게 다 가능했다. 그리고 가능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김일성과 같이 손을 잡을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봐요.
아.
전 더 충격적이었던 장면은 영화 속에서 나오는 게 중국 사람 누구가 찾아왔을 때 이제 북한은 당장 쳐들어올 준비 끝났다.
야. 김일성과 손을 잡았다.
그러면 우리는 끽소리도 못하고 끝난다.
음. 네.
그래놓고는 마이크 잡고 국민들한테 얘기할 때는 북한은 절대 안 쳐들어온다.
야.
이런 이중성을 보였다라는 게 저는 그건 진짜 몰랐던 얘기였거든요.
그렇죠. 이승만 정부와 잘 지내서
끔찍합니다.
음,
결국에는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공산주의를 물리치는데 같이 협력해갖고 좀 잘해보자.
음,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때 김구의 발언이 충격적인 거예요. 내가 가서 북한을 봤더니 지금 북한은 지금 당장 소련의 군사 지원을 모두 봉쇄하고 모두 막고
자, 잘 들어봐요.
음, 음,
스톱시키고 이제부터 남한을 군사적으로 육성을 시킨다 하더라도 잽이 안 된다.
음. 아,
음.
상대가 안 될 정도로 격차가 크다.
자.
한반도가 통일된다면 이거는 북한에 의해서 통일되는 것이지 남한에 의해서 통일될 이유가 없다.
야.
능력이 안 된다, 남한은. 결국 이승만 정부는 곧 사멸할 정부다.
아휴.
그런데 내가 왜 좀 있으면 공산당에게 김일성에게 완전히 패배할 정권에게 내가 왜 저 이승만 정권을 협조하냐.
음.
야.
좀 있으면 망할 정권인데 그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비, 위험한 공사의 비망록에. 그래 놓고서 국민들 앞에서는 뭐라 그랬나요? 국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제가 평양에 가서 김일성과 타협을 잘해갖고 한반도에서의 내전이 이제 없습니다.
네. 아하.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참.